자, 포스코DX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현재 시간 오후 네 시 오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오전장 브리핑에서 어떤 말씀을 드렸죠? 맥점을 딱딱 잡아드리면서 오만 사천이백 원 오늘 종가 기준에서 지켜주면은 겁내지 마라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이 삼각 수렴, 고점을 뚫어주고 나서 수렴을 하는 과정 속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수렴이 끝나가는 시점에는 뭐다? 상승 나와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물론 지금 말씀드렸던 오만 사천이백 원짜리를 만약 깨고 내려간다면 흐름이 좀 안 좋게 흘러갈 수 있는 가능성도 없는 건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이 이슈에 대해서, 이런 어떤 방향성에 대해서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주식에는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까지의 모습들을 지켜봤을 때 지속적으로 이 자리를 지켜주려 하고 있고, 지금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물량 자체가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이 물량을 크게 팔지 않고 그대로 홀딩하고 있다는 점, 그죠? 거래량이 터진 시점에서부터 거래량이 안 나오는 시점까지 전부 다 물량이 홀딩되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하게 볼 수 있는 어떤 근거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이 주식이 여기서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어떤 근거를 우리가 여기서 찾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보시면 지금 정산이 끝났죠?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좀 판 것처럼 보이고 연기금도 판 것처럼 보이지만 연기금은 그냥 장난질한 거고요. 판 게 아닙니다. 그죠? 결국에는 지금 최근에 매집을 해왔었던 그 시기부터 외국인이 칠백억가량, 기관도 칠백육십억, 그리고 연기금이 육백억가량 매집을 하고 있고, 도합 합쳐서 외국인과 기관, 연기금이 이천억가량을 홀딩 중에 있다. 근데 이 이천억이 시월 십이일부터 십일월까지 차트로 본다면 바로 이 구간에서 매집했던 그 금액이 이천억이라는 거예요. 차트를 넓게 보시면 이 구간을 따져보면 우리가 고점이라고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예요. 그런 자리에서 이천억이라는 금액을 매집을 해서 홀딩을 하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이 빨간색 선이 외인이고 파란색 선이 기관인데 계속해서 물량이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오늘 같은 음봉 자리에서 과연 이 주식이 끝났다라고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지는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정확한 맥점들을 설명을 드릴 건데 오늘 영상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딱딱 맥점을 따라오시기 바랬고, 영상 시작 전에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포스코DX 관련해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무료 텔레그램방에 누누이 누누이 입장에서 실시간 대응을 받으시라 말씀을 드리고 있죠. 제가 여기서는 우리 가족분들에게 포스코DX 중점적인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시장의 상황들에 대해서 바로바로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포스코디엑스가 어떤 맥점을 우리가 봐야 되는지를 전부 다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부산에 좀 다녀와가지고 이게 부산 다녀온 사진을 좀 보내드렸는데, 어제를 제외하고는 제가 전부 다 매일같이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여기 입장하시면 포스코디엑스의 정확한 맥점을 따라오시면서 이렇게 흔들리는 자리에서 흔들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멘탈을 케어 받으면서 수익률을 최대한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실시간 대응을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 입장하신 분들이 한 칠백오십 명 가까이 입장해 계시는데, 제가 오늘도 이십육 명의 입장 요청건이 들어왔어요. 자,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고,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은 전부 다 일제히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 보시면 입장을 하시면 지금 추천주를 드리고 있습니다. 추천주. 그리고 열 배, 텐 배거 나올 수 있는 땡땡땡땡땡이라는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자, 이 추천주는 단기 추천주로 우리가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가져간다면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매주 한 종목, 두 종목씩 알려드리고 있어요. 단기 급등주를 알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열 배, 텐 배거 나올 수 있는 종목은 우리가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중장기 종목으로 끌고 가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크게 좀 수익을 볼 수 있는 딱 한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식에너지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포스코DX 대응과 더불어서 이런 추천주까지 받아보시면 되는데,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문자와 함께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와 댓글을 확인한 이후에 한 분 한 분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주식에너지 텔레그램 소통방 초대 링크입니다. 해서 링크를 드리고 있고, 링크 클릭 이후에 입장 요청 버튼 눌러주시면 이십사 시간 이내로 전부 다 입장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입장 요청까지 딱 누르시면 저한테 입장 요청 이렇게 날라와요. 그러면 제가 확인한 이후에 채널에 추가 버튼 눌러서 전부 다 승인을 도와드릴 거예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포스코DX 본격적으로 보실 건데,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딱 맥점을 말씀드렸죠. 우리가 이 맥점이 깨지지 않는 한 여기서 흔들릴 필요가 없다. 원래 이 조정짜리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조정짜리. 기간을 가지던 가격을 가지던 이 가격 조정이든 기간 조정이든 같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죠? 주가가 올라온 게 있기 때문에 이 조정이라는 게 존재하는 겁니다. 주가가 주구장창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왜 주구장창 못 올라갈까요? 우리 가족분들 생각해보세요. 주가가 올라가려면 결국에 뭐가 필요합니까? 이게 왜 올라가는 거예요? 이 방식을 이해해야죠. 왜 올라가는 겁니까? 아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단순합니다. 돈을 썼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매수를 한 매수 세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매수 세력이 돈을 썼기 때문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면 이렇게 계속 양봉만 띄운다면 매수 세력이 여기서도 돈을 쓰고 돈을 쓰고 돈을 쓰고 돈을 쓰고 돈을 쓰고 돈을 쓰고 계속 돈을 써야 돼요. 이해가 됐어요? 계속 돈을 써야 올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느 순간은 주가가 좀 비싸지는 순간이 올 텐데 비싼 자리에서도 돈을 쓰게 되면 매수 평균 단가가 계속 올라가겠죠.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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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겠죠. 그러면 세력들의 평균 단가가 고점으로 형성되게 돼요. 물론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왜냐? 개인들이 의심하고 아니면 정보를 몰라서 매수를 못할 때, 그죠? 그때는 세력들이 쭉 올려주겠죠. 그리고 개인들이 관심을 가질 때쯤에 주가를 빼는 경향도 있어요. 이런 것들은 단기 급등주에서 많이 나오는 패턴이에요. 근데 포스코디엑스는 이런 종목이 아니라는 거예요. 단기 급등주의 패턴이 아니다. 이 종목은 엘리어트 오파동을 만들면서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죠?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의 어떤 흐름 속에 있다고 말씀드렸죠. 뭐 오 파 상승의 흐름이 나오고 이제 끝나는 건데, 중요한 거는 단기 급등주가 아니기 때문에 눌림목의 자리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눌림목의 자리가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된다. 우리 가족분들 엘리어트 오파동을 좀 공부를 해보시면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라고 했죠. 근데 이 하나의 파동 안에도 뭐가 숨어 있냐면 작은 소파동이 숨어 있어요. 엘리어트 오파동은. 소파동이 뭘까요? 이 하나로 따지고 보면 이게 일 파동인데 일 파동 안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상승 파동은. 상승 파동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죠? 다섯 개고 하락 파동은 뭐예요? 하락 파동. 하락 파동은 하나, 둘, 셋. 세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최근의 모습을 보시면 이 고점에서부터 하나, 둘, 세 개가 나온 거예요. 그죠? 하락 파동 세 개가 나와줬고 그 다음에 여기선 뭐예요? 상승 파동 다섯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와줘야 돼요. 그래서 엘리어트 오파동이 하나 나와주고 이제 끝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흐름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주봉으로 볼까요? 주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봉으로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과정이 있어요. 그죠? 이 다섯 번째 파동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단계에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고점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있어요. 이 고점을 넘어줘야 이제 본격적인 파동이 나와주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우리가 지금 엘리어트 오파동이 진짜 나와줄 건지 아니면 이 자리가 고점이고 그냥 끝날 것인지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냐? 자, 우선은 이 고점 라인에서 횡보했던 기간이 지금 몇 개월입니까? 구월, 시월, 십일월이에요. 그죠? 왜 삼 개월이라는 시간을 세력들이 가져갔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셔야죠. 왜 삼 개월이나 걸렸을까? 생각해보셨나요? 가족분들? 만약에 이 자리가 고점이었으면 세력들은 얼마든지 이 주식을 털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기간들이 남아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털고 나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 이 종목을 끌고 가고 있는 주포 세력이 누구냐? 기관과 외국인들이에요. 그죠? 이 빨간색이 외국인, 파란색이 기관이라 했죠. 얘네들이 물량을 늘렸던 시점이 언제입니까? 물량을 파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 구간에서 고점에서 한번 팔았지만 다시 물량을 천천히 늘려갔던 그 시기, 이 구간에 있다. 이때 물량을 더 늘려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물량을 나가지 않고 홀딩하고 있다는 점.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는 거죠. 이해가 되셨나요? 이게 이해가 돼야 돼요. 왜냐하면 수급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이 자리가 고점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거는 물론 모멘텀의 흐름도 있어요. 근데 제가 모멘텀의 흐름을 아무리 말씀드려봤자 우리 가족분들 안 믿는 분들이 계세요. 그죠? 왜냐? 이 모멘텀에 대해서 얼마든지 뒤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 남아있는 모멘텀이 뭐가 있죠? 이전 상장 이슈와 실제 엠에스시아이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는 거, 그리고 내년 삼월쯤에 코스피 이백 지수. 근데 내년 삼월 전에는 한번 조정이 또 세게 올 거예요. 그죠? 계속 올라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아무튼 간에 이런 모멘텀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빠지지 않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뭐 사만 원, 삼만 원대까지 빠지지 않는다 말씀을 드린 거고, 하지만 이 모멘텀과 별개로 지금 당장 데이터상으로 우리가 육안으로 딱 보일 수 있는 거는 수급이라는 거예요. 세력의 수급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제가 앞에서 잠깐 언급드렸지만 지금 외국인이 팔고 기관이 판 것처럼 보이지만 최근에 상단의 박스권 자리가 언제부터 형성됐냐? 구월부터 형성이 됐지만 얘네들이 지금 매집을 했던 시기가 언제냐? 시월 십이일이에요. 바로 이 자리. 바로 이 양봉 시월 십이일부터 외국인, 기관, 연기금에서 본격적인 매집에 나섰다. 그래서 여기서 홀딩된 자금이 지금 이천억이 넘습니다. 외국인들이 칠백억, 육백억 말씀드렸죠? 칠백억, 기관 칠백육십억, 연기금 육백억, 도합 얼마예요? 도합 천사백억에 육백억에 이천억이 넘어요. 약 이천백억에 육박하는 금액입니다. 이 금액이 상단 박스권에 다 몰려있다고요. 이해가 되셨어요? 상단 박스권에 지금 이 자리에 지금 몰려있다는 거는 무슨 얘기입니까? 얘네들이 지금 다 팔아 제껴도 손실을 보거나 보합권에서 팔아야 된다는 의미예요. 그럼 이천억이라는 돈을 왜 이 박스권에 왜 샀을까요? 팔 거라면. 말이 안 되는 거죠. 매매에 대한 어떤 근거가 안 맞는 거예요. 그러면 이 근거가 맞으려면 뭐예요? 이 박스권 자리보다 높은 자리까지 형성할 거라는 어떤 근거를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거죠. 이해가 됐어요? 자, 만약에 지금 이 자리가 고점이에요. 상식적으로. 그러면 이런 음, 기간 조정에서 음봉 자리가 나올 때마다 누가 팔겠어요? 이 주포 세력들이 팔면서 이 물량이 빠져나가야 정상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자리에서 판 사람 누구예요? 전부 다 개인들이 팔았습니다. 개인들이. 개인들이 팔고 기관과 외국인은 담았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됐어요? 제가 어제랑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인데, 자, 일반적으로 이 자리가 고점이다를 판단하는 그런 근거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 종목은 이후에 빠졌기 때문에 아, 이 자리가 고점이었구나 이렇게 우리가 인지할 수 있지만, 이 자리가 나오기 전까지, 이 빠지는 자리가 나오기 전까지는 차트 보시면 어때요? 와, 이거 잘 나간다. 이거 언제까지 올라갈까? 다들 그냥 희망, 꿈만 꾸고 있다고요. 이런 자리에서는 꿈꾸는 자리예요. 와, 이거 더 올라가겠다. 만 원 가겠다. 그죠? 실력 없는 유튜버들 만 원 갑니다. 이러겠죠. 이거 휴림로봇 차트입니다. 휴림로봇. 휴림로봇이라는 기업인데 작년에 이렇게나 올라갔어요. 여기서 또 양봉 나왔을 때 뭐라 할까요? 야, 이거 이제 반등 나와서 만 원까지 갑니다. 이런 얘기했던 유튜버들 많다고요. 근데 실력이 없으면 이런 실수를 반복한다. 수급의 모습을 보세요. 이 종목을 끌고 왔었던, 이 자리까지 끌고 왔었던 주포 세력이 누구냐? 외국인이었어요. 자, 외국인의 보유 수량 물량을 보시면 물량이 쭉 늘어난 뒤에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죠. 어디 자리까지 유지가 돼요? 바로 이 고점. 이 고점 라인까지 유지가 됩니다. 여기서 물량이 털려 나갔어요. 그죠? 물량이 털려 나갔는데 이 자리에서 털려 나간 이후에 계속 이 자리가 유지가 됐습니다. 그죠? 유지가 되고 그 자리에서 단타성으로 물량이 들어왔다 나갔다 반복이 되죠. 들어왔다 나갔다. 또 한번 들어왔다가 또 나갈 거예요. 그죠? 나가죠. 자, 이런 식의 자리가 유지가 됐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런 수급의 흐름을 깨달아야 돼요. 만약에 이런 고점 박스권이 나온다면 이거는 실제로 주가를 막 다시 한번 강하게 올려주기 위한 고점 박스권이 아니에요. 한 번 정도의 튀김이 있겠죠. 튀김. 그죠? 튀어오름. 그 다음에 죽는다. 단기적인 어떤 수익만 내고 나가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주포 세력들의 물량이 불안정하게 움직이죠. 그죠? 외국인들의 보유 수량이 다 빠져나갔죠. 근데 포스코디엑스는 다르다는 거예요. 이 자리가 만약에 고점의 박스권 라인이었다면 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주포 세력으로서 물량이 이런 자리에서, 이런 음봉 자리에서 빠져나갔어야 정상인데 오히려 이런 음봉 자리에서 물량을 담은 게 누구다? 외국인이다. 그리고 연기금이다. 그죠? 기관은 최근에 좀 팔았지만 결국에는 이 박스권에서 기관도 칠백육십억이라는 금액을 샀다는 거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때 기관과 외국인이 가장 많은 금액을 배팅했었던 자리가 육만 삼천오백 원이에요. 그죠? 보이세요? 육만 삼천오백 원에서 대량 금액을 배팅했다고요. 외국인에서 오백오십억, 기관에서 이백십억을 배팅했어요. 그러면 꽤 높은 금액, 이 정도 고점 라인에서 배팅한 거예요. 이때 양봉에서. 그러면 이 자리에서 배팅을 하고 나서 물량을 별로 안 팔았는데 이 자리까지 끌고 왔는데 손실 구간입니다. 물량을 던질까요? 그동안에 확보했었던 이천억이라는 그 금액을 던질까요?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어렵다. 이 세력들도 좀 어렵다는 거예요. 어차피 지금 이전 상장과 지수 편입에 대한 이슈가 지속적으로 남아있는데 굳이 이거를 주포, 홀딩 물량을 던지면서까지 손실을 감행하면서 던질 이유가 지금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맥점을 설명드릴 때 오만 천칠백 원과 오만 사천이백 원짜리까지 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제가 왜 두 자리를 잡아드렸을까요? 오만 사천이백 원이 박스권의 하단 자리면 이 자리 깨지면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근데 요새 세력들은 굉장히 영악합니다. 우리가 공부하고 발전하는 만큼 세력들도 그걸 알아요. 아, 이 박스권의 하단 자리가 지금 오만 사천이백 원에 형성이 돼 있으니까 우리가 이 자리는 지켜줄 거라고 생각하겠지? 그죠? 이 자리까지는 홀딩하겠지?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번 더 뺀다면, 세력들이 한 번 더 뺀다면 흔들리겠지? 이거를 세력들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물량을 받아야겠지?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만 천칠백 원짜리까지는 보셔야 된다. 안 깨는 게 더 좋겠지만 깼을 때 한두 번 정도는 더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오만 천칠백 원짜리 지켰을 때 금세 회복을 시킬 수 있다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한 번 더 찍어 내리면서 끌어올리면서 수급이 딱 실리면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원래 이렇게 눌려주고 나서 가는 경우가 더 있습니다. 한 번 더 구덩이 파주고 수급을 실어주면서 간다고요. 그래서 이 가격에 대한 맥점들을 잘 이해하시기 바라겠고, 자, 내일 뭐가 있죠? 십일월 이십이일 주주명부 폐쇄 기준일입니다. 자, 기준일만 나왔을 뿐이지 명의개서 정지기간이 안 나왔어요. 그죠? 그러면 거래에 대해서는 정상적인 거래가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주주총회 관련해서 내용이 좀 나왔죠. 지금 날짜는 십이월 이십칠일 코스피로 이전 상장이 완료되고 나서 그 다음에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주주총회 관련해서 이전에 공시가 나왔었고, 주식 매수 선택권 조항을 신설하는 내용을 갖다가 추가해서 정정 공시가 나온 거예요. 자, 중요한 거는 내일 주주명부 폐쇄가 있는데 지금 명의개서 정지기간이 안 나왔기 때문에 거래는 정상적으로 진행이 된다. 특별하게 바뀌는 내용은 없습니다. 다만 중요한 거는 주주명부 폐쇄와 동시에 권리주주를 확정해야 돼요. 그죠? 권리주주를 확정하게 되는데 이 주주 확정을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이 공매도를 대여해준 대여자가 있을 거잖아요. 그죠? 대여자도 주주입니다. 포스코디엑스의 주식을 갖고 있었던 대여자예요. 근데 얘네가 주식을 대여해줌으로써 뭐예요? 공매도 세력들이 그 없는 주식을 갖다가 하락에 배팅을 거는 거예요. 하락에다가. 하락에 배팅을 걸어서 공매도를 치는 거죠. 그죠? 근데 이 대차잔고에 대해서 이 대여자가 상환을 요구할 수 있어요. 왜냐? 권리주주 확정에 필요하기 때문에 상환을 요구할 수 있다. 그러면 공매도 세력들은 대차잔고에 대해서 상환을 의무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이런 내용들은 있어요. 그래서 공매도 잔고를 무조건 백 퍼센트 상환할 필요는 없습니다. 코스피로 넘어간다 해서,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넘어간다 해서 기존에 코스닥에서 확보했었던 공매도 잔고를 백 퍼센트 무조건 의무적으로 상환해야 된다? 틀린 얘기입니다. 틀린 얘기. 의무적으로 상환해야 되는 건 없어요. 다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여자가, 대여자가 상환을 요구할 경우에만 상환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주주명부 폐쇄 이후에 어느 정도의 일정 물량은 상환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겠죠. 지금 천이백억 정도가 지금 공매도 잔고가 남아있는데 천백억에서 천이백억 정도 남아있습니다. 잔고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근데 일정 물량에 대해서 상환이 나올 수 있다. 대여자들이 상환을 요구할 경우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일정 물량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뭐 백 퍼센트 공매도 잔고를 숏커버링 치고 뭐 상환을 치고 숏커버링 강하게 나올 거다, 말도 안 되는 막 어그로성 방송하는 방송들이 있는데 다 틀린 얘기입니다. 지금 코스닥에서 확보했었던 공매도 잔고 코스피로 그대로 들고 갈 수 있고요. 어째, 어차피 지금 내년 유월 달까지 공매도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신규 공매도가 불가능해요. 기존 공매도 잔고에 대해서 세력들이 굳이 빨리 상환할 필요는 없다. 상환이 의무가 아니라면 코스피까지 이 잔고를 일정 물량은 끌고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굉장히 감사함을 느끼면서 이런 댓글들을 많이 읽어드리고 있는데, 개미들이 자기 밥그릇 업고 있네. 제대로 당해봐야 정신 차리지. 도사님 말만 들으면 공매도 걱정 안 하겠구만. 공매도 걱정할 지금 필요가 없어요. 공매도 세력들이 떨궈봤자 떨궈봤자 얼마 안 떨어진다는 거예요. 자, 공매도가 청산이 많이 나온 게 이 시기에 좀 많이 나왔어요. 그죠? 요 시기랑 요 시기랑 요 시기에 나왔어요. 떨어뜨려봤자 얼마나 떨어졌습니까? 금세 올려놨잖아요. 어차피 이 박스권 안에서 떨어뜨리는 거예요. 박스권 안에서. 공매도 세력들이 공매도 쳐봤자 밑에까지 못 본다고요. 왜 여기서 숏커버가 들어왔을까요? 이런 자리에서. 공매도 세력들이 상환을 시키고 숏커버가 들어왔어요. 상환을 이 높은 자리에서 상환을 시키는 것도 이 하방이 크게 열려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한테 호재예요. 공매도 세력들의 어떤 포지션, 움직이는 어떤 그런 매매 전략들을 보시면 공매도가 상환되는 포인트를 잘 읽으시면 돼요. 공매도 상환되는 포인트가 고점에서 형성되고 있다면 이 공매도 세력들이 이 주식에 대해서 더 이상 떨어지진 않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죠? 하방이 방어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한테는 호재죠. 아, 이 박스권을 지켜주겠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매매 전략을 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지금 조정자리에 좀 밀리고 있는데도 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왜냐면 댓글들이 하루에 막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 사백 개씩 달려요. 오늘도 댓글이 계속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 굉장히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만큼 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 또한 책임감을 많이 느끼고 있고, 책임감을 느끼는 만큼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 제가 책임지고 이끌어 가겠다. 그죠? 주가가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최대한 우리 가족분들 수익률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물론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바라보고 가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일 차 가격으로 칠만 원대, 칠만 오천 원대 바라보고 가고 있지만 우리가 욕심을 부리지 않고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구간까지 대응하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다. 대응을 통해서 우리가 수익권에서 매도하는 거, 수익을 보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그런 포인트에 초점을 맞춰서 대응 전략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고, 오늘 영상 이해가 잘 된다면 이렇게 댓글들 딱딱 이해가 잘 됐습니다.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정말 저에게 큰 힘이 되거든요. 우리 가족분들이 이해가 잘 됐다는 것만으로도 제가 계속해서 이 영상을 이끌어갈 수 있는 어떤 근거가 돼요. 그리고 책임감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런 댓글들 남겨주시면 감사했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텔레그램방에서 우리 가족분들 전부 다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입장하셔서 포스코DX 전부 다 주주분들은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니까 입장하셔서 포스코DX 대응 받으시고 추천주까지 이런 시장 안에서도 급등이 나올 만한 이런 종목들 받으시기 바라겠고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제 번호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 보내주시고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와 댓글을 확인한 이후에 한 분 한 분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먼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반드시 눌러주시고 입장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댓글까지 딱딱 남겨주시면 감사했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